변호사법 위반 사건의 조사 기간은 얼마나 되나요? 변호사법 위반 사건의 조사 기간은 사건의 복잡성, 증거의 양, 관련자 수 등에 따라 크게 달라지며 통상적으로 수주에서 수개월까지 소요될 수 있습니다. 조사 초기 단계에서부터 변호사를 선임해 전략을 수립하고 피의자 신문, 증거 제출, 참고인 조사, 압수수색 등 각 단계에서 대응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며 장기 조사로 인한 피로와 법적 불이익을 최소화하기 위해 진술 거부권 및 변호인 조력권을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. 또한 수사 진행 상황을 면밀히 모니터링하면서 필요시 수사 연장, 기소 전 조정, 증거 확보 등 실질적 방어 전략을 병행해야 하며 이를 통해 향후 재판에서 방어 논리를 강화하고 유리한 결과를 도출할 수 있습니다.